공략과 창조시 공장장 사이퍼즈입니다.
의료팀,
안 돼.
너 왜 탱커 했어?
너무 공이 없잖아, 이 자식아.
어? 탱할까 공할까 바꾸고 있었잖아.
의료팀 좋지?
그럼 공으로 쓰지 뭐.
여기 햄스터밖에 없네.
그럼 공 가야지. 아까 또 걔네들이네. 안돼. 나 못하는 거란 말이야 이번에는. 쟤네인 줄 알았으면 좀 잘하는 거 했지. 쟤네 좀 전력 다 해야 된다고 쟤네들은.
안 돼, 3햄스터야.
쟤네들은 좀 전력 다 해야 돼.
티샨 좀 어렵겠다.
못하는 거면 안 돼. 얘네들은. 좀 친단 말이야.
티샨 휴톤한테 맡기고, 나머지를 때려야겠다.
원딜 할 걸 그랬나? 이럴 줄 알았으면. 아,
웨슬리는 다무한테 맡겨야지.
이글 할걸.
<laughs> 전부 다 맡기기.
이글 할 걸 그랬다. 나 할 일 없네, 이 판. 진짜 할 일 없네, 나. <laughs> 탱 타야겠다. <laughs> 보니까 저기 다 원딜 4명이네. 탱 탄다, 그냥. 탱 탈래. 나 탱 담.
뭐? 탱 탄다고?
예. 뭐 할래?
그럼 공 가야지.
렉 뭐야, 이거. 뭐 할래?
아, 일장만.
뭐 할래? 렉 뭐야? 렉 존내 심한데? 씨, 렉 진짜 심한데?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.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저거 궁 사들자.
타워를 공격 중입니다.
내가 다무와 다무 대전에서 한번 이겨볼게. 아, 시바다. 아, 씨 말고 티사다.
분신 가야지.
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.
아, 안 돼.
핵소리가 들린다. 아, 지뢰 깔아놨네.
핵은 쉽지, 어렵지 않게 피하지.
아, 잠깐, 여기 뭐야. 뭔가 많이 있다. <laughs>
훌륭한 도주 판단이야. 안 돼, 너무 아파.
에잇! 뭐야, 다무가 좀 맞았다.
아무 조금.
중앙으로 오는 거 두 명 막기 너무 힘들었어.
내가 그 다무를 공으로 맞춰 죽였어. 웨슬리 맞추려 한 거였는데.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다행이다. 다무가 그렇게 잘하는 편 아니야.
타워를 공격 중.
나 때리지 마. 티샤 나 때렸어. 너무 아파. 체력 회복을 한다. 탱크라 살았다. 피톤씨, 내가 갈게요.
안 돼. 극공이잖아, 다무. 3000이 뜬다? 벌써부터? 극공이지.
<laughs> 아, 미안해, 티샤야.
그가 우리 탱커들 지금 티샤가 일진단다.
탱크라서 원콤.
티샤한테 걸리면 죽는다.
티샤 원콤 안 나, 그리고. 풀 콤보 했는데. 피톤아, 갈까? 피톤아, 준비됐어? 내가 먼저 갈게.
야,
훌륭했어.
아니, 미묘한 자리에
휴, 살았다. 탱크라 살았다. 아, 나 잠들었다. 나 죽을 듯. 살았다.
쫄지 않는다.
휴.
뭐야?
핵을 피했다.
저것 봐. 뒤로 쫀 다무나 맞는 거야, 저런 건.
나 안 맞았는데? 나 안 맞았어?
이 겁쟁이 클럽.
나 안 맞았는데요? <laughs> 나 안 맞았어, 임마. <laughs>
여기 왜 맞았어?
씨발려나. 폭풍 성장 중. 탱커 성장 중.
아, 아, 나 때리러 그렇게까지 최선을 다할 필요가 있니, 얘들아?
뭐야, 어디 갔어, 타냐. <laughs> 때려주고 있던 거 아니었어?
이 뭐야?
아, 공 왜 썼지? <laughs> 이글로 생각했다. <laughs> 순간 이글인 줄, 나. <laughs> 나도 왜 공 눌렀네, 진짜. 야! <laughs> 나도 모르게 공 눌렀어, 방금.
안 돼. 아,
<laughs> 진짜 개뜬금없이 공 눌렀네. 막타! <laughs> 진짜 개뜬금없이 공 눌렀어. 티를 사야 되는데. 나 몸이 약해가지고.
나대지 마라.
내가 아는 카로슈는 치명타가 높지.
루시다. 조심하는 게 좋아.
안돼, 옆에서 웬 지켜줬어 다무씨.
오, 다무야, 나 싸워볼 거야? 아!
어? 핵 겁나 아픈데?
님 왜 캐겨 죽어요? <laughs> 님, 겁쟁이에요?
아니, 이거는 난 루시를 때리려다가 죽었지.
겁쟁이구나. 겁쟁이시구나.
도망갔다가 핵을 맞췄잖아, 너는.
나 도망친 적 없는데요? 핵 맞은 적도 없고요?
너 아까 타워 앞에서 핵 맞은 거 아니야?
안 맞았어.
그래?
핵 맞으면 죽었어. 체력이 그밖에 없는데. 지붕베개를 피했어.
음.
체력이 타워 때문에, 그 티샤랑 타워한테 맞아가지고 체력 그렇게 된 거라서 도망치고 있었는데, 잠들고 있었는데. 자고 있는데 핵이 떨어지더라고. <laughs> 놀랬어.
그럴 수 있지.
다무 사기캐네. 역시. 역시 사기캐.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안 돼. 에밀리만 막아봐. 안 돼. 엉. 에밀리만 막으면 도망칠 자신이 있었는데.
왜 궁을 썼지? 나도 왜 궁을 썼다. 궁을 쓰다.
그냥 좋지.
와, 휴톤 굉장히 저돌적이네.
그냥 좋지.
뭐야, 트로프 공간이었어요?
아야바 없으면 티샤 못 잡나?
아, 야, 공격 못 막네? 궁으로, 그걸로.
응?
스페이스 썼거든? 궁 안 막아졌어.
무슨 궁? 누구 궁?
다무궁.
나무궁은 안 돼. 나무궁 잡기거든.
아, 잡기야? 아!
뭐지? 딜이 살짝씩 부족하다? 실화인가?
에밀리아 때문에 핵 떨어진다. 이거 집에 들어가야겠구나. 방어네. 일단 체력 좀 빨고. <laughs> 탱크가 맨 뒤에 있지. 트로프에 돌아오지 않겠니?
아니, 그러니까 트로프가 앞에 나갔는데 그걸 왜 끝까지 따라가, 얘들아.
음,
도망쳐, 엘리, 이 자식아.
이거 뭐 생각 안 해.
아, 탱커 가지고, 탱커라서 더럽게 안 듣네. 드디어 이걸 보여준다! 점프! 성공했어! 성공했어!
아, 예,
시프트 공격.
엘리 녀석.
내가 성공했어.
도망치라고.
<laughs> 내가 성공했어, 승승수. 시프트 공격, 질풍배기 공.
응.
내가 보여줬어.
누가 한타를 이기고도 도망가야 되는 상황이잖아.
뭐야, 나 혼자 있구나? <laughs> 나 왜 타워 부수고 있냐? 병신인가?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안 성공했어. 승수 봤어? 시프트 공격에 질풍배기 공. 나도 영상처럼 해줬어. 나도 영상 따라할 수 있다. 왜 거기 왜 싸우고 있어요?
이렇게 싸우지. 아, 막 개소리네.
아, 죽겠다. 아, 부채 맞았어. <laughs> 이걸 휴톤이 좀 무리하긴 했어.
그런 건 아니야. 아직 2가 더 필요하구나.
이제 웨슬리 내가 무서울 거야. 시프트 공격 질풍의 공을 맞았기 때문에 <laughs> 이제 무서울 거야. 근데 나 탱이잖아. 핵 떨어진다. 이번에 떨어지겠지 당연히. 역시 이번에 떨어질 줄 알았지.
와!
적군을 제거했습니다.
카로슈 뭐해? 어깨 다 했니 카로슈야?
업글 다 됐는데?
아군이 쓰러졌습니다.
우리 탱커가 가요. <laughs> 저 갈게요. 죄송합니다. 아, 참 너무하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실수 한번 했다고 궁 날려버리네. 죄송합니다. <laughs> 참. 애가 좀 때릴 수도 있지. 그거라 하네, 저런데.
저기 다 공이구나. 그러고 보니까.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다 공이란다.
애들아, 우리 트론 먹는 거보다 1번을 뺏어 먹고 가는 게 더 좋지 않았을까?
다무가 이기적이라 어쩔 수 없어. 우리 다무는 이기적이거든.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당신 나쁜 사람이에요.
이상하다.
간다!
아니, 지금은 가지 말라고.
가자면서요, 언제는. 아, 참.
아니, 이거 지금 그랬나.
우리 팀 뭐야? <laughs> 남탓하기. 남탓 시작하면 되는 건가요, 이제?
아,
가자면서요. <laughs> 당당. 난 잘못 없음. <laughs>
공이 하나 더 올리고.
다무 던진다. 빨리 방템 다 사야 되는데. 탱이 너무 안 된다.
애쉬가 이쪽에 있는데 우리 이걸 치고 갔는데 방금.
아, 데미지 안 들어가.
어, 이제
쌈 났다. 나 갈게, 갈게. 나 걸어가는 중.
오씨.
뭐야, 쌈 끝났어? 나 왔는데.
있다. 빨리.
나. 아, 야, 순간 이글로 생각했네.
잠깐만, 핵 때문에 도망 못 가잖아.
아, 님이 맞았다.
진짜 공 때문에 핵을 못 피하잖아. 와, 이건 좀.
뒤에 도와줄게, 엘리야.
엘리 도와줘. 아니다, 다무가 못하는 것 같다, 근데.
엘리 도와줬다. 빠지자. <laughs> 갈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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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너무 아파.
니가 죽였어. <laughs>
맞아, 내가 죽인 거, 이거는. 내가 죽였어, 이 살인자.
안 돼.
내가 죽였어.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엘리 근데 왜 왔대? 멀리서 궁만 써주라는 의미인데 나는.
너무 웃겼다.
내가 죽였어, 이 살인자.
뭐지? 오리구나, 오리.
뭔 소리지?
다른 거 안 올립니다. 궁만 올립니다.
카르슌 궁 다 올려야지 당연히. <laughs> 카르슌 궁 다 찍는 건 무조건이지.
궁 원툴이지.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
한타 망해도 궁 대박하면 한타 뒤집어진다.
다 죽일 수 있어. 다 죽여!
너가 다 죽이면 돼.
장 저기 너무 무서운데.
아니야, 우린 타냐 있잖아. 타냐가 다 죽여주면 돼. 너도 궁 있잖아.
안 들어오겠지?
뭐야.
나도 이렇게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
아무도 못 죽였구나. 안타깝구만. 뭐하다 분신이겠지?
어? 루시?
뭐야, 나 모자 언제 샀어?
톤치. 아니, 꿈 끊겼어.
잠깐, 내 간다.
공원툴이라고 카로슈, 궁 없는 카로슈는 아무것도 아니라고.
아, 뭐야. 우리 팀 핵 아니었어? 아, 우리 팀 원딜이었구나.
뭐지, 이상하다. 내가 루시를 물었는데 왜 옆에서 다무가 나오지?
갔네.
엉엉.
에밀리아 궁 맞고 안 죽었네. 뭐야, 우리 팀에 다 딜러야? <laughs> 딜이 왜 다 똑같아?
아니야, 내가 탱커야. <laughs>
니가 왜 탱커야? <laughs> 내가 탱커인데 이상하다. 내가 탱커인데 왜 니가 탱커야? 핵 쓰지 마요. <laughs> 핵 쓰네. 빨리 쪽을 봐준다.
괜찮아. 근데 내가 미끼가 돼서 죽을 때마다 한 명씩 더 죽더라. 적팀이 두 명씩 죽더라고.
이건 가져야 돼. 시발년이?
그건 너무 깊은데? 너 도와줄 수 있을 텐데.
사과는 받으니 얘들아? 아, 궁 에반데.
한 차례 빼고.
궁은 내가 급해서 썼어 그냥. 내가 오른쪽 보고 있어.
적군을 제거했습니다.
다무가 못해. <laughs> 스페이스 바로 반응했죠 제가? 내가 스페이스로 막았어. 역시 사기캐.
그래, 트러플 먹자.
아, 카로슈 뭐해?
아, 잠깐만.
쓰러졌습니다.
궁 사거리 왜 이렇게 마지막 한 번 길어?
잠깐 이러면 못 먹어요 우리.
어, 우리 뭐, 아니다. 먹을 수 있어. 3대2네. 루신 궁도 없고, 쟤네들 둘 다 궁 없어.
아, 딜이 부족해. 딜이 부족해.
아니야, 아니야. 남으면 충분하지.
아, 1장이랑 안 될걸?
휴톤이나 도와주자, 그럼. 맞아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, 부채. 망했는데 같이 때렸으면 됐을 텐데. 그래, 휴턴 잘했다. 앞에 맞는 게 맞아?
일단 난 성장하지 않겠다. 나대지 마라. 야, 다행인 건 다무가 못해서 다행이야.
아니 근데 적다무 아마 못하려고 못하는 게 아닐걸.
그래? 돈이 없어. 돈을 모아오자.
보자 보자 어디 보자. 쟤네들의 레벨을 보자. 어디 보자 어디. 에밀리가 있네. 아직 좋다. 한 번에 죽일 수 있을 만한 애들이 좀 있네.
아, 진짜 에임 이거. 아, 왜 이렇게 되지? 다무가 너무 어려워 이게. 에임이 빗나가가지고 계속. 다무가 어렵긴 해. 아무도 안 먹어?
아무나 먹어.
휴토나 그거 맞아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지금 중앙으로 가고 있어.
일단 두 놈 맞았는데.
어, 다무 공 맞췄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이씨, 궁? 티샤 궁까지 쓴다고?
내가 누시 보고 있어.
오, 악몽 풀렸어. 도망가요 너희들도.
아, 너 죽었구나. 이러면 빠져야겠다. 안 돼. 이걸 어떻게 알았지? 어, 도망치고 싶어.
그런데
죽었는데?
툰찌 너무 깊었죠. Y존은 우리 집이 아니라고.
아, 잠깐만. 잡게 하면 안 되는데?
아니야, 너 근처에 있네 바로.
어.
웨슬리?
있어서 말한 거야. 옆에 누가 더 있었거든. 잡게 하면 안 되는데 잡기를 해서 습관적으로. <laughs> 아, 도망쳤어야 했네 그냥. 바로 피고. 아, 그래도 죽었겠다 티샤한테. 그래도 죽는 건 똑같았겠다. 좀 더 버티고 죽었다.
<clears throat>
님, 왜 나보다 딜이 낮아요? <laughs>
님, 왜 나보다 딜이 높아요? <laughs>
님, 나보다 왜 탱량이 높아요?
님, 왜 나보다 탱량이 낮아요?
<laughs> 내가 잡은 건가? <laughs>
<laughs> 야, 난 궁으로 두 명 이상씩 맞추고 있다고. 그럼 됐어.
야, 나도 공으로 계속 맞춰서 죽이고 있다고. <laughs>
난 궁으로 두 명 이상 맞추고 있다고 계속.
나도 공으로 계속 맞춰 죽이고 있다고. 나는 죽이고 있어. 나는 네가 맞춘다면 난 죽이고 있다고? <laughs> 아, 이거 이제 후반 되니까 내 공이 안 죽을 텐데 애들. 나 맥시멈도 아니어가지고.
혹시 애들
뭐야? 아, 빗나갔다.
앤드리스네.
<laughs> 아, 다이무스 뭐야? 서로 서로 스페이스 했어.
아니? 아니?
가무 동시 스페이스 뭐냐고.
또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망했는데. 웨슬리는
뭐야, 왜 뒤에서 한 대 누군가가 때렸는데?
쓰고.
웨슬리 딱 죽는데.
아, 슈터.
이야,
내가 다이무스가 졌다 이거는.
아니,
근데 다이무스로 성공했다. 그래도 시프트 질풍 궁. 이것도 못 졌어.
티샤 너무 아파.
음.